9월 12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4장 20절에서 34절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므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르요 살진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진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리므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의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 같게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열왕기상 4장 20절에서 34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습니다. 1,000번제는 1,000번의 제사인지 아니면 1,000 제물을 드린 제사인지 정확하지 않습니다.
개정개역은 1,000번제로 기록하지만 새번역은 번제물은 1,000마리가 넘었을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요. 공동번역도 그 제물의 번제물을 1,000마리나 바친 적이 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 1,000번제는 1,000번의 제사보다는 1,000마리의 제물을 드린 것으로 이해하는 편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오늘날 한국교회에서 행하고 있는 천일 새벽기도, 천일 예배, 1,000번의 횟수로 무엇을 하고자 하는 것은 본문에 기록된 의도와 다르다고 보는 것이 좋겠지요. 여기서 배울 바는 솔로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너무도 사랑하고 존귀히 여기는 마음으로 제사를 드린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은 것이지요. 그 마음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줄까 물으셨고, 솔로몬은 하나님께 다윗을 통하여 만드신 왕국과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응답합니다. 이 지혜로운 마음은 듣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솔로몬의 이 같은 대답은 하나님 마음에 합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솔로몬은 나라를 잘 다스렸고 나라가 흥왕하게 되었습니다. 3장 16절에서 28절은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이며 4장은 그로 인해서 나라가 흥왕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은 나라가 흥왕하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구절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고 그 민족은 바닷가의 모래알 수만큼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율법을 시행하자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아지고 백성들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릴 때 나라가 흥왕하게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21절에서 28절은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치는 나라가 나열되는데요. 21절은 조공을 바치는 나라들의 영역을 보여줍니다. 그 강, 즉 유브라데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까지와 애굽 지경에 이르기까지 솔로몬이 사는 동안 조공을 바쳤다고 기록합니다. 다윗이 정복했던 나라들은 여전히 솔로몬에게 종속되었으며 솔로몬이 통치하는 동안 줄곧 조공을 바쳤습니다.
보통 왕이 바뀔 경우 조공을 바치는 나라는 조공 바치는 것을 철회하고 새로운 왕에 대항하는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은 솔로몬이 다스릴 때에도 다윗과 맺은 조약을 성실하게 지켜나갔습니다. 이는 솔로몬의 영향력과 세력이 다윗이 다스리던 시대와 다르지 않았으며 오히려 그 영향력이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지요. 22절에서 23절은 솔로몬의 왕궁에서 소비되는 식량의 양을 기록합니다. 밀가루가 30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르이며 살찐 소가 10마리, 초장의 소가 20마리, 양이 100마리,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입니다. 본문의 새는 먹을 수 있는 새로 어린 암탉이라고도 하고 또는 뻐꾸기의 일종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솔로몬의 식솔들이 하루에 먹는 양이 실로 엄청난데요. 본문대로 하면 약 4천에서 5천 명 정도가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24절에서 25절은 솔로몬이 다스리는 시대에 이방 땅에도 평화가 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24절은 솔로몬이 다스림으로 평화가 어디까지 미쳤는지를 말해주죠. 그 강 건너편, 즉 유브라데 강 이쪽에 있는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 즉 유브라데 강 서쪽 모두가 평화를 누렸습니다. 딥사는 유브라데 강의 심한 굴곡부에 위치한 지역으로 지금의 딥세를 말합니다. 솔로몬이 다스렸던 초기에 이스라엘 나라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도 그리고 민족도 평화를 누렸습니다. 이것을 주목해야 하지요. 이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은 어디나 평화와 안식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예입니다. 25절은 솔로몬이 다스리던 때의 평화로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우리나라의 식으로 표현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그러니 이스라엘의 전 지역이 평화를 누렸다는 것이지요. 그 평화를 누렸다는 표현이 포도나무 아래서 무화과 나무 아래서 안연히 살았더라라는 말로 표현됩니다. 이 표현은 평화와 안전을 가장 잘 드러내는 표현으로 구약성경 열왕기하 18장 31절, 미가서 4장 4절, 스가랴 3장 10절 등에서 사용되었습니다. 26절에서 28절은 솔로몬이 다스리던 때의 군사력을 보여줍니다. 솔로몬의 병거의 말 4만 필, 마병이 12,000명입니다.
역대하에서는 말이 4,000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엄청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지방 관장들은 로테이션식으로 돌아가면서 자기가 맡은 달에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며 부족함 없게 하였다고 하지요. 29절에서 34절은 솔로몬이 얼마나 놀라운 지혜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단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이토록 놀라운 지혜를 누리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29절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라고 기록하지요. 솔로몬이 다스리던 초기 역사에서 나라가 견고히 서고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는 동양 사람의 모든 지혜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보다 더 뛰어나다고 기록하지요. 이 지혜는 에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곡과 다르다보다 더 낫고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는 이 세상 어느 지혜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또한 본문은 솔로몬의 지혜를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언 3000편을 말하였고 노래는 1005편을 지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목의 이치를 설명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설명하였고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관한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자연의 이치를 통찰력 있게 볼 줄 알았고 깊은 통찰력으로 인간의 본성과 행위에 대한 다양한 국면을 파헤쳐서 설명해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장은 솔로몬 집권 초기의 역사를 잘 보여줍니다. 나라의 틀은 다윗이 세운 틀 안에서 더욱 안정되었고 인구가 증가하였고 백성들은 평화 가운데 살아갑니다. 주변 국가는 여전히 조공을 바쳤고 군사력은 증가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은 솔로몬의 능력이나 지략 때문이 아니란 것이죠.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세운 언약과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통해서 나라가 강성하게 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나라가 강해지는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언약 때문이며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킬 때 가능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와 총명 때문에 나라가 견고하게 된 것이 맞는데요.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주실 때 듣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는 것이죠. 솔로몬의 후기 역사를 보면 나라가 영적으로 쇠퇴하며 나라가 내리막길을 걷는데요. 그 이유는 솔로몬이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도 지혜와 총명의 영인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도 솔로몬이 누리는 지혜와 총명이 부어지죠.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이 이 지혜와 총명을 듣고 받아들일 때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하지 않으면 이 지혜와 총명이 다 부질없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 가장 중요한 것은 듣는 마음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하신 말씀, 총명과 지혜의 영인 성령이 하신 말씀, 기록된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무지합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면 어리석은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지혜와 총명의 영이신 성령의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그 들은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때로는 내 생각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이길 때가 있고 내 뜻대로 행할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우리를 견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